자, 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찾길부터 열고 갈게요. 자, 마 올라가고, 자, 면포. 아하. 자, 차 안쪽으로 몰아놓고 찾길 열겠습니다. 올라가고요. 차가 다시 올라갑니다. 자, 먼저 그냥 때리고 면포 갈게요. 자, 이랬을 때 차가 붙으면요. 아, 그냥 주고 가네요. 깔끔하게. 자, 일단 포 묶어놓으면 포 뒤로 빼갖고 대하고 가나요? 일단 여기 차가 내려올 수 있으니까. 상 올라가고. 자, 이제 포 뒤로 빼서 지금 대해야 돼요. 아, 이러면 대 못하죠. 이러면 대가 안 돼요. 이 포 못 도망가요. 차가 또 여기 선 잡아주고. 이게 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대를 하셨어야 되는데 지금 상대분께서 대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쳤어요. 차가 이렇게 들어가면 차가 포를 잡아버리니까 상대분이 부동이에요. 차가 피하면, 포가 피하면 차가 죽고, 차가 지금 움직일 데가 없어요. 기물 묶였습니다. 이거 풀려면 상으로 때려갖고 졸로 잡았을 때 뭐 병 땡겨서 상을 쫓아야 되는데, 지금은 상 빠지면 이 차를 지켜주는 이 상이 없기 때문에 포가 자리를 못 잡아요. 일단 상 빠지고, 이게 상이 빠졌으니까 이제 포를 지켜줄 기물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붙고 상으로 여기를 또 때릴 수가 있네요. 여기 지켜주고, 기물이 여기 묶이니까 굉장히 답답하죠. 아, 그렇게 해서 대를 하는구나. 근데 지금 이렇게 해서 대를 하면 어때요? 포한테 여기 잡힐 건데. 땡기면은 포가 여기를 먼저 거는구나. 어차피 포가 여기 가서 같이 걸겠다. 얘를. 뭐 어쩔 수 없네요. 여기는 뭐 대에서 풀어주고 줄을, 에이? 장군을 치신다. 포가 밑으로 내려오겠다는 건가? 그러네요. 이게 차가 잡았을 때 포가 얘를 잡겠다는 건가요? 그렇구나. 차를 살리면은 포가 빠지면서 장군 치고 들어갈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생각을 잘못하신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차가 일렬로 서면요? 차가 일렬로 서면 뭐 포장을 치던 마가 나와서 달라고 하던 이게 점수가 손해가 아닐까 싶은데, 뭐 이거는 그냥 뭐 궁 내려도 될 것 같은데요. 천궁 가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결국에는 대차되고 사랑 포랑 바꾼 게 되잖아요. 사하고 포랑 바꾼 거가 되죠, 결과적으로는. 자, 졸. 지금은 이제 여기가 좀 약해 보이니까 이렇게 붙여줍니다. 어차피 이 차 때문에 내려올 수 없고, 상대방은 이제 포가 돌아서 묶을 수도 있는데, 야, 이렇게 해서 또 여기를 묶어 놓는구나. 궁은 다시 빼야 될 것 같아요. 상대방 이제 마의 움직임 같은 거 잘 봐야겠죠. 궁 내려오지 마라. 그죠? 안 내려가겠습니다. 뭐 상대분 포가 이 귀자리 오면 모를까. 자, 지금은 좀 이제 내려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사 움직여갖고 포가 요런 자리 올 수도 있으니까. 사가 움직이면 포가 요런 데 가도 되고요. 그럼 상대분이 사를 못 닫아요. 아니면 포가 그냥 요렇게 가고 상대분 사 닫으면 뭐 궁을 이렇게 그때 내려도 되고, 이 말을 상대분이 잡을 방법이 없으니까. 여기 가도 되고요. 내려와도 됩니다. 여기 가는 것도 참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그냥 밑으로 내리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차가 위치가 좋아서 이 조를 내릴 수가 없으니까. 나중에 이상은 이렇게 귀자리 들어가도 되고요. 근데 귀자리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 자리가 계속 있는 게 좋아요. 상대분 마가 이런데 못 나오니까. 뭐 결국엔 조를 옆으로 당겨서 싸움 붙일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뭐 일단 달라고 하고, 산길이라서 요렇게 지켜놓네요. 자, 고민되네요. 포가 때려도 되거든요. 그냥 상대도 포 하나인데 저도 그냥 때리고 갈까? 그건 좀 뭔가 위험해 보이긴 하네. 자, 일단 올리고요. 이 차의 위치가 좋아서 결국은 뒤로 빠져. 포로 때리고 싶긴 한데 묶인 거를 뭐 쉽게 풀어줄 것 같진 않고, 포가 이 자리 오겠다 그렇게도 보여주네요. 지금 보니까. 그러네. 근데 뭐 포가 이 자리 오면은 그냥 졸로 여기 좀 두껍게 하면 되니까. 면상 준비하시나요? 자, 묶인 거 풀고 갑니다. 저도. 상대분 면상 가겠다, 그런 거네요.
요 자리 빠지고 포가 이렇게 날라올 수 있어요. 자, 지금은 뭐 이거 잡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붙여도 되는 건데 포가 먼저 날아가서 이렇게 걸어볼까요? 차를 걸면서 여기를 때리겠다. 자, 지금은 같이 때리는 수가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붙여줘요. 좀 튼튼하게. 이런 마가 도망가야 됩니다. 밑으로 도망가겠네요. 뭐 밑으로 도망가야죠. 밑으로 도망갔다 뭐 기마로 나온다든지. 아, 때리려면 때려라. 나는 포가 있다. 자, 이런 거는 그냥 때리죠. 아니다. 때리면 포가 잡으려나? 이걸 밀겠다 싶어요. 왜냐면 상대분이 포로 요거 때리고 싶어 하거든요. 그냥 포 그냥 안으로 들어가고 안전하게. 방금 왜 안 밀었을까? 아, 여기 압박이 심하네요. 궁을 틀었다. 저도 여기 좀 뭐 어떻게 모양을 바꿔서 공격을 하고 싶은데 형태가 안 좋네요. 차가 어디 들어갈 데도 없고. 어우, 튼튼하게 두시네요. 자, 그럼 저도 튼튼하게 견막아서 나중에 여기 졸병 싸움 해도 포가 맞때려도 사로 잡을 수 있게끔. 저도 그럼 튼튼하게 갑니다. 나중에 포가 이렇게 씌운 다음에 차가 빠졌을 때 마가 이렇게 나와서 공격할 수도 있고 하는 거니까 일단은 한번 살짝 올려볼까요? 근데 올리면 포가 이렇게 돌아가나? 어우, 상대분 잘 둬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빼겠습니다. 지금 원악마를 차놔서 포가 상 때려도 사로 잡았을 때 마가 말을 지켜주고, 그러니까 이게 수비적으로 이렇게 뺐기 때문에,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마가 여기 왔어요. 다음 수 어디 와요? 여기 오겠다는 거죠. 그럼 뒤로 빠져줍니다. 이쪽 마가 이렇게 나오면 찔를 수 있어요. 아, 그렇게? 야, 이거는 또 생각을 못했네. 뒷심이 굉장히 좋은데요? 이게 제가 지금 중포가 되니까 얘가 지금 골칫거리네, 골칫거리. 자, 밀어붙입니다. 나중에 상이 여기 뜰 수도 있다. 그렇게 보여지. 상 뜨면은 어떡하지? 이거 잡히는데. 아하, 여기 걸리면서, 와, 뒷심 장난 아니네, 이분. 뒷심이 장난이 아니신데.
이거 잡네. 뒤를 잡나요? 얘를 잡을 것 같긴 한데, 와, 근데 뒷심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 역전당하겠는데? 이게 지금 포 잡히면 나중에 이쪽 포 여기 들어왔을 때 골치네. 아, 지금 또 얘 여기 때리는 수도 있고. 야단났습니다. 마포대하면 점수가 어떻게 되는 거지? 4로 잡으면 포가 상 잡으니까 요렇게 잡아야 되는데, 이러면 포가 여기 왔을 때 여기가 내려가면은 상이 또 이렇게 뜨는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상이 요렇게 떠서 마달라고. 이쪽 상으로 요거 때리면 여기 장군에 저 외통당하나요? 와, 어렵다. 어려워. 형태가 너무 너무 틀어졌는데. 지금은 뭐 차로 잡으면 포가 때리면서 장군이라 맞빠지면 차가 공짜고, 이건 마로밖에 못 잡죠. 마로밖에 못 잡고. 아, 이거 궁수비 어떻게 하냐. 졸로 잡고 이제 밀고 들어오는 수가 이제 무서운 거예요. 또 이렇게 해서 좀 수비를 해놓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장기 참. 어? 이건 뭐예요? 자, 이거는 제가 잡고요. 장군 치고 지금 차가 졸려 먹으면 외통당하니까 포장 치면서 산길에 있는 살을 피신해 놓고 잡으면 되죠. 사로 막으면, 졸로 막으면 차가 살을 때려도 되고, 마가 올라가서 포로 걸고 상으로 마로 상 걸어도 되고. 이걸 왜 갑자기 포가 때렸을까요? 좀 아쉽네요. 자, 이럴 때는 계속 선수 잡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마가 나가줍니다. 차로 그냥 안 먹고 먼저 마가 나가서 두 개 걸어주고. 자, 지금 여기 장군에 외통당할 수 있다. 그럼 뭐 요거 잡으면 되는 거죠. 요거 잡으면 되는 거고. 차가 마달러 가면 마 살리고, 상대분이 졸 먹으면 저도 병 먹고, 그렇게 가면 됩니다. 아하. 자, 지금은 이거 잡으면 요거 잡겠다. 근데 뭐 이거는 솔직히 마가 이렇게 나가도 돼요. 마가 이렇게 나가면 상대방이 차 못 먹어요. 마장 외통이라. 근데 이제 마가 나가면 어떻게 해요? 상대방이 요거 잡겠죠. 그럼 제가 이거 잡을 수 있고, 상대방이 다음에 뭐 둬도 마가 나와서 풀 수도 있어요. 아니면 그냥 사로 막아도 돼요. 근데 사로 막으면 상대가 얘 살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마가 이렇게 나갈게요.
이러면 차가 차는 못 먹습니다. 마장 외통수라서. 사로 포다리 놓으면 상대분이 이 병을 살리기 때문에 병 살리고 여기가 또 붕 뜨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갖고 요렇게 졸병대하고 이거는 다시 마가 뒤로 빠져갖고 대차하면 되잖아요. 마가 뒤로 빠져서 대차하면 되는 거죠. 요렇게 기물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자, 먼저 장군. 사로 막으면 차가 마달라고 했을 때 마 피하는 순간 외통당하죠? 이런 마가 죽었습니다. 마가 피하는 순간 외통이에요. 이러면 이 마가 공짜. 네, 수고하셨습니다.